그러니까 나는 사실 대학에서 사진 영상을 전공했어요. 그래서 이제 이거는 잘하니까 지금 이제 이번에 뭐 인도네시아도 그 카페를 이제 뭐 카톡을 보니까 다양한 활동을 하고 계시더라고요.
아, 아,
근데 사진 갖고만 하잖아요. 저는 이제 이런 영상을 찍어서 이제 올리면 전 세계 홍보 마케팅 아주 탑입니다.
네네네. 음, 음, 음,
그래서 내가 이런 역할을 좀 해드리면 어떨까 싶어서 저는 이제, 그리고 내가 이제 또 한 가지는 그 사람을 먼저 소개를 하고 내가 전면에 나설 수는 없어요.
아, 네. 아,
근데 소개를 시키고 나머지 여기서 좀 영업을 해주시면 이제 조직을 만들고, 그 다음에 우리가 이제 미팅한 거 중국이나 일본이나 어디를 미팅한 거를 제가 동참할 수 있으면 사실 이런 영상을 제가 만들어서 올리면 아마 애터미가 날개를 달 겁니다.
아, 네네. 그렇죠. 음, 음,
그래서 그런 역할을 제가 하면은 애터미 조직을 키우는 것보다 더
아, 아, 네, 네.
그 중요한 일을 할 수 있지 않을까 해서 사실 내가 이제 그런 쪽에 한번 말씀을 드려보고, 그 다음에 제가 여기 매진할 수 있다, 있다면 더욱 좋겠지만, 저 지금 네 가지 사업을 해요.
음, 뭐해요? 사진하고.
쇼핑몰도 지금 팔십오만 개짜리 하나 하고 있고, 도매몰이 하나 있고, 그다음에 도매몰, 그 다음에 중국에 또 무역 플랫폼이 있고, 그 다음에 어플리케이션 개발 사업을 해요.
진짜. 무슨 몰? 도매몰? 아, 아, 아,
그래서 이 사업을 지금 하기 때문에 사실 제가 시간을 빼기가 상당히 힘들어요.
음.
저는 이제 돈 제일 드는 게 지금 현재 쇼핑몰이죠.
아니, 뭐가 제일 돈돼요?
그 다음에 이거 어플리케이션 사업이고, 그 저는 이제 일반 어플리케이션이 아니라 브이알 쪽에다 저희 모든 게 삼백육십 도로 다 촬영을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아, 어, 김호준. 음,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그렇게 해서 이제 홍보를 하기 때문에 저희는 이제 경쟁력이 일단은 있죠.
네. 법인이 설립이 돼 있나요?
법인도 있고 중국 법인도 있고 다 있습니다.
아, 아, 그렇구나.
그래서 이제 제가 이러한 부분을 도움을 드린다면,
중국 법인도 있구나. 그럼 저희가 이제 중국 들어갈 때, 에, 저희 결론 인맥 사업이거든요.
네, 네,
근데 뭐 외국인은 그냥 가입하는데 너무 편해.
네.
근데 이제 언어 문제나, 네, 그래도 처음에 안 한 얼굴이 낫지.
그래서 중국은 저도 이제 거의 한 십오 년 거래를 했기 때문에요.
그렇구나.
뭐 거기에 장관도 있고 뭐 여러 가지 인맥들이 많이 있어요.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런 인맥들을 제가 소개를 일단 시켜드리고, 그분들이 가입을 하게 되면 그 하부 조직들이 많이 움직일 거라고요.
네네.
그래서 이제 그런 단체를 많이 알고 있으니까 저는 그런 단체의 인맥을 소개를 하고, 여기서는 이제 좀 적절히 나서주면, 그 다음에 내가 이제 홍보를 해주면 이 삼박자가 딱 맞아 떨어지지 않을까.
음, 음, 그럼 좋죠. 가이드를 하고, 네. 팀워크가 잘 맞죠.
그래서
이렇게 지금 김호준 사장님 밑에 디에나라는 저 인도네시아 여인, 그다음에 호텔 사장, 이제 계속 이쪽으로 멤버를 가입할 텐데, 이제 나를 기준으로 좌우팀을 짜는 게 여기 이제 밸런싱의 매칭 수당을 먹을 수 있거든요.
음, 네, 네, 네,
그러면 인맥은 뭐 세상에 널렸잖아요.
네,
널렸으니까 이쪽이 볼륨이 좀 작아지면 이쪽에 좀 넣고, 그래서 이 볼륨을 이렇게 이제 포인트 볼륨 맥시멈이 될 때까지가 이제 저희가 오천만 원 상한선인데, 결국은 누군가가 애터미 웹사이트를 깔아서 애터미 제품을 많이 쓰면 그게 무역이고 그걸 마진을 이제 책정을 해서 여기서 이제 정산해서 주겠다가 지금 애터미 이제 보상 방식이거든요.
음. 네.
그럼 지금처럼 음, 소개를 해주시고, 근데 이제 예를 들어 여기서 같이 팀워크로 같이 쫓아다닐 수 있는 사람이 있으면 사실 우리가 좀 일이 좀 줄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출장을 사실 많이 가기는 갑니다.
예.
저기 뭐야 문자 메시지 보내는 거, 또 저기 전화 통화하는 거 이거 정해놓고, 그리고 이제 우리가 사업하는 사람이라면 시스템은 무조건 백 퍼센트 다 창석이에요. 어떠한 일이 있어도 그거는 꼭 지키겠다고 저와 함께 제 자신한테 약속을 해서 그거를 지키도록 노력을 했고요. 그러면서 이제 목표는 세웠잖아요. 이제 목표는 세웠어. 목표를 세웠으니까 이제 목표대로 이제 가야 되는데 참 결과가 잘 안 나와요. 저는 <laughs> 목표를 세우고 막 갔는데 열심히만 한 것 같아요. 열심히만 했는데 그게 스폰서하고 이거를 잘 못한 것 같아요. 제가 제 자신을 이렇게 봤을 때 혼자 열심히만 하면 되는 줄 알았어. 근데 아니거든요. 잘해야지.